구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식지 오디오북 구로가 좋다. 목소리 출연은 이규리 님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읽어준 소식지 십일월 호 이규리입니다. 가을이 깊어져가고 낙엽이 지기 시작하는 계절 십일월입니다. 십일월은 겨울의 시작인 입동과 첫눈이 내리는 소설이 있는 달로 본격적인 겨울맞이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추위에 철저히 대비하시길 바라면서 구로가 좋다 십일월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기획 코너입니다. 구로의 도서관에서 깊어져가는 가을을 느껴보세요. 가을의 정취가 깊어가는 길목, 자연과 책이 만나는 서울 최고의 명소가 있습니다. 바로 서울 푸른 수목원 항동 푸른 도서관인데요. 오색정원, 야생화원 등 이십 개의 주제정원과 생태저수지가 내려다 보이며 사시사철의 묘미를 느낄 수 있답니다. 오는 십팔 일에는 항동 푸른 도서관의 개관 일 주년을 맞아 특별한 행사가 열리는데요. 기념 심포지엄과 함께 북콘서트, 책 교환 장터 등 다양한 이벤트가 열린다고 합니다. 주민과 함께 즐거움을 만들어가는 항동 푸른 도서관 행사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라며 이 밖의 자세한 사항은 공이 이육일삼 이공이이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구로의 도서관에 대해 더 알려드릴게요. 삶에 지쳐 위로가 필요한가요? 훌쩍 떠나고 싶으시다고요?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고척 열린도서관이 있으니까요. 지난 오월에 개관한 고척 열린도서관은 고척 아이파크 부지 내에 위치해 접근성이 뛰어난 독서문화 공간인데요. 유아 어린이를 위한 스토리텔링 룸과 멀티미디어실, 스터디룸의 편의시설과 개인 학습이 가능한 쾌적한 열람 공간이 갖춰져 있습니다. 도서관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주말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열려 있으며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관이므로 참고하셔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이 밖의 자세한 사항은 고척 열린도서관 공이 이육일오 이공공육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도서관까지 가지 않아도 책을 볼 수 있는 곳, 바로 스마트 도서관인데요. 지하철에서 스마트 도서관 기기를 이용해 삼백육십오 일 책을 대출 반납할 수 있는 서비스로 지혜의 등대 회원이라면 누구나 기기에 비치된 책을 빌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 도서관은 천왕역, 온수역, 오류동역, 개봉역, 구일역, 신도림역에 있는데요. 도서 대출 건수는 일 인당 다섯 권으로 십사 일간 대여할 수 있습니다. 이 밖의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문화관광과 공이 팔육공 삼공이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 통합도서관 지혜의 등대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도서관 회원가입, 상호대차 이용, 유익한 행사 소식 등을 알려주는 구로구 통합도서관 홈페이지 지혜의 등대에 방문하고 구립도서관, 작은 도서관, 주민개방학교 도서관 등 이용하기 편리한 도서관 정보를 확인하세요. 지혜의 등대는 서울시민 구로구 소재 직장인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데요. 한 도서관만 가입해도 구로구 내 도서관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입 방법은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한 후 도서관에 방문하시면 카드 발급이 완료되는데요. 대출 건수는 일 인 열 권까지 최대 십사 일간 대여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더 궁금하신 사항은 구로구청 문화관광과 공이 팔육공 삼사삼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의 추억사진을 공모합니다. 이천 년 이전에 촬영한 구로의 옛 건물이나 장소 또는 구로구민의 생활상이 담긴 사진을 공모하는데요. 구로의 옛 사진을 보관 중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분은 십일월 십일까지 일 인당 삼 점 이내의 사진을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사진 파일인 경우엔 전자우편으로, 인화한 사진인 경우 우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추억사진으로 선정이 되면 일 인 일 작품에 한해 모바일 상품권 오만 원이 지급됩니다. 이 밖에 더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홍보 담당관 공이 팔육공 삼사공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환경을 지키는 작은 실천. 투명 페트병, 캔 무인 회수기를 이용하세요. 무인 회수기는 신도림동 구로 삼 동, 고척 이 동, 개봉 일 동, 오류일동 주민센터 앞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캐시비 교통카드나 모바일 캐시비 앱에 접속한 후 라벨을 제거한 투명 페트병이나 캔을 투입하면 인공지능 센서가 재활용 가능 여부를 식별해 포인트를 적립해줍니다. 자원을 순환하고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재활용 활동에 많이 동참해 주시길 바라며, 이 밖에 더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청소행정과 공이 팔육공 이팔구팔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마지막 소식은 구로구 소식지 구로가 좋다 구독 이벤트 안내입니다. 구로구의 최신 정보와 지원 소식을 담은 구로구 소식지. 신규로 구독하시면 추첨을 통해 오천 원 커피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구로구 홈페이지에서 구로 알림, 문자 알림 서비스 신청을 누르신 후 구로가 좋다 소식지 알림이 화면에서 구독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이벤트는 십일월 이십일까지 진행되며 당첨 발표는 십일월 이십사일 구로구 홈페이지에 공지됩니다. 이벤트 기간 내 구독 취소 시 추첨 대상에서 제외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 밖에 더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홍보 담당관 공이 팔육공 삼사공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쩍 쌀쌀해진 날씨로 바깥 활동이 쉽지 않은 요즘인데요. 하루에 십오 분만 햇볕을 쬐어도 좋다고 합니다. 가벼운 산책으로 구로의 아름다운 가을 끝자락을 만끽하며 건강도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구로가 좋다 십일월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호에서 더욱더 유익하고 생생한 정보를 전해드릴게요. 다음 소식지에서 만나요.